계신 한가선 청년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발언 기회를 드리고자 하는데, 한가선, 한가선 신임 청년위원장님은 국내외에서 여러 가지 평화 관련 활동을 꾸준히 해오셨고 여러 시민사회단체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조국혁신당에 합류하시면서 청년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으셨습니다. 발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청년위원장 한가선입니다. 저는 일할 때 일하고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취미생활을 하며 평범하게 살아가는 대한민국의 한 청년입니다. 저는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나름 다양한 범주의 이십, 삼십 대 청년들과 교류를 할 일이 많습니다. 대학원 친구들, 활동가 친구들, 동호회 친구들, 학창시절 친구들을 만날 때면 누구나 그러하듯 잘 사는지 서로의 안부를 묻곤 합니다. 종종 친구들의 삶의 이야기를 통해 전세 사기 문제나 취업 문제, 직장에서의 갑질, 가정폭력 등 다양한 사회 이슈를 마주할 때면 우리가 여전히 얼마나 취약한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여실히 체감하게 됩니다. 남의 문제가 아니라 친구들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최소한의 의식주를 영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는 의식주에 있어서 온전한 독립을 이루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특히 주거 문제가 그렇습니다. 신체적으로는 성인이 되어 주체적인 삶을 꾸려나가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대출이나 부모님의 도움 없이 주거 생활에 온전한 독립을 이루는 청년들이 극히 드뭅니다. 이는 능동적이어야 할 청년들이 여전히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종속될 수밖에 없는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몸이 아프면 그 어떠한 활동도 하기 어렵듯이 의식주가 불안정하면 그 어떠한 자아실현도 하기 어렵습니다. 이 사회가 늘 걱정하는 저출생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한 현실을 다각도로 바라보지 않고 모든 걸 경제적으로 치환하여 돈을 쥐어주면 마치 저출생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 사고방식에 콧방귀를 뀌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남성들은 가정을 온전히 책임지지 못하면, 특히 다른 남성들과 비교하여 잘 책임지지 못하면 일종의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가부장 사회의 압박감을 견뎌내야 하고, 여성들은 사회적 진출에 대한 꿈을 돌봄 노동에 당연히 양보해야 마땅하다는 듯한 사회적 눈초리 속에 심지어는 경쟁사회에서 도태되지 않는 아이를 키워내야 한다는 스트레스에 시달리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고 싶은 생각이 들겠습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떠올렸을 때, 아, 그래도 이 세상이 살만하다. 내 아이도 내가 느끼는 만큼의 또는 그 이상의 행복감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야 아이를 낳고 싶겠죠.
청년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꿈, 활기, 패기, 도전 같은 단어들이 따라옵니다. 그런데 도전을 한다 함은 기회를 창출하기 위해 내가 어느 정도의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기꺼이 나를 내던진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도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도약하다 조금 미끄러지거나 실수하더라도 이 사회가 나를 절벽 아래로 떨어지게끔 내버려두지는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최소한의 사회적인 안전장치를 마련하자는 것이 바로 조국혁신당이 말하는 사회권 선진국입니다. 삶을 살아가는데 정말 필수적인 요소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집과 안전한 사회적 관계망, 나와 내 가족 구성원이 아프다는 이유로 집의 기둥이 뽑히지는 않게끔 하는 최소한의 의료 혜택, 누구나 공평하게 받을 수 있는 교육 등입니다. 이런 필수 요소들에 대한 책임을 오롯이 개인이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부담하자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청년들, 나아가서는 개개인의 시민들이 스스로의 능력 부족을 탓하며 열등감이나 패배감에, 패배감을 느끼지 않아도 되는 사회, 마음의 질병을 앓지 않아도 되는 사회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은 미래 세대가 아닙니다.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요즘 세대입니다. 그리고 정치는 현재를 살아가는 모두가 더 나은 세상으로 향하기 위한 길을 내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의 청년위원회는 다양한 활동의 영역에서 다채로운 생각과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함께 소통하고 연대하고 고민하며 조금 더 나은 삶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실천적인 활동을 펼쳐 나가고자, 나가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